어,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그들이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했다고 합니다. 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들이 누군지는 몰라요. 그러나 그들이 성과 탑을 건설합니다. 근데 이 탑을 건설하는 이유는 자기들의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그들은 성과 탑을 쌓는 일이 중단되었고 결국에는 흩어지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들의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들이 탑을 건설하는 동기와 과정, 그리고 그 목적이 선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그들을 무마시켰던 것입니다. 그들이 성과 탑을 건설하려고 하는 진짜 이유가 무엇일까요? 겉으로는 자기들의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하는 것이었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겉으로 보일 때 그들이 성을 쌓는 그 이유와 목적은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내면으로 들어가 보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기 이름을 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름이 뭡니까? 사실 이름은요, 인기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기는요, 곧 돈과 권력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돈 많은 사람, 권력이 높은 사람, 이름이 유명해져 있죠. 이름만 대면 그들의 그 갖고 있던 권력자들 그리고 부자들, 그들의 이름을 들으면 우리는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나온 뉴스인데요. 어떤 연예인이 육십억의 세금을 냈대요. 그리고 어떤 연예인은 칠십억을 냈대요. 예. 자기 일 아니라고 놀라지도 않으시는데, 예. 도대체 일 년에 얼마를 벌면 육십억, 칠십억의 세금을 내는 걸까요? 그러니까 그들의 인기가 그렇게 높은 거예요. 인기가 높으니까 따라오는 물, 물질적인 부도 많이 갖게 되고, 또 얼마 전에 국회의원들의 어, 그 경제적인 부가 얼마나 늘었는지 조사를 하더라고요. 나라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서민들, 자영업자들 일 년에 얼마나 많이 망하는지 뭐 매해마다 역대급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국회의원들이요, 어마어마한 자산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높이 올라갈수록 인기가 많아질수록 부를 갖게 되죠. 그게 바로 그들의 이름값이죠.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하는 이 말 이면에는요, 홍수 사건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왜 그들이 높은 탑을 건설하려고 했습니까? 그들은 창세기 육 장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셨던 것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자기의 정욕대로 여자들을 모두 다 자기의 아내 삼고 허랑방탕하게 사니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던 것 아닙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부와 권력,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부와 권력으로 어떠한 인생을 살든, 심지어 죄를 짓든 방탕한 삶을 살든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세상을 살고 싶은 것이 그들이 이 탑을 쌓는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가 문제예요? 하나님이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내가 죄짓고 사는 것, 내가 방탕하게 사는 것, 이 세상에서 정욕대로 사는 것, 사람들은 나에게 누가 뭐라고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니까, 우리를 심판하고 멸절하시니까 그것이 걸림돌이 되어서 그들은 높이 높이 탑을 쌓아 하나님을 무시할 수 있는 세상, 어떠한 홍수가 내리쳐도 끄떡없는 자기들의 세상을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람의 죄된 본성은요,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거부합니다. 마치 어둠이 빛을 싫어하는 게 아주 당연하잖아요. 예수를 믿는 우리도 사실은 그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없는 세상을 꿈꾸지는 않지만 죄된 본성을 따라 정욕대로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 <clears throat> 이 욕망이 늘 우리 심령 가운데 꿈틀거리기 때문이죠. 아닌 척하고 이렇게 얌전을 빼고 계시는데 다 압니다. 예. 우는 사람들은 예, 같은 공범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그들처럼 실패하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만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실패하지 않고 승리하는 인생 첫 번째, 자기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내, 내세워라, 내라입니다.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 시작. 여기서 그들이 자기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 탑을 쌓고 있는데요. 여기서 그들이 누구일까요? 창세기 십 장 팔 절과 십 절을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니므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가 거주하고 있던 도시가 바로 시날 땅이고 바벨이라는 곳입니다. 그곳에 그는 용감한 사냥꾼, 아주 유명한 이름을 갖고 있던 사람이죠. 적지 않은 학자들이 이십일 장에서 바벨탑을 쌓았던 건설한 리더가 누구냐고 말할 때에 니므롯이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십 장에서 니므롯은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죠. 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권력과 힘을 갖고 있던 자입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오늘 본문에서는 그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탑을 건설한 목적이 자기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인데 이름도 없이 끝나버리고 맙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면요, 니므롯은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그의 마지막은 이름 없는 무명의 인생으로 끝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창세기 십일 장은요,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두 개의 본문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지금 읽은 바벨탑 사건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본문은 바로 셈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셈의 족보 마지막 인물이 누군지 아십니까? 창세기 십일 장 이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바로 아브람입니다. 지금 이 십일 장에 이름 없는 우리가 알만한 니므롯과 그리고 아브람이라고 하는 인물을 동시에 지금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성경은 아무 이유 없이 여기에 족보를 갖다 놓고 아브라함을 등장시킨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니므롯이라고 하는 사람과 아브라함을, 그리고 이 절에서 말하는 그들이라고 하는 자들과 아브라함을 대조하여 설명하기 위해 지금 아브라함을 등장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금방 말씀드렸지만 십일 장에서 니므롯은 이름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는 이름을 내기 위해서 전 생애를 바쳐서 성을 건설했습니다. 그런데 이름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은 전 세계적으로 아마 역사상 가장 유명한 이름일 것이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에도 무슬림 인구가 십삼억 명 정도가 되는데 그들 모두가 다 아브라함을 자기의 조상이요 그리고 선지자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십오억의 기독교인들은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받아들이고 있죠. 그러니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까? 그 전에도 아브라함을 알아왔었고 앞으로도 아브라함보다 더 유명한 이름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러니 더 설명하지 않아도 그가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은 자기 이름을 내려고 노력했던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한 족장에 불과하고 비천한 아버지에 불과한 일반적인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에 불과하고 더군다나 그는 자기의 이름을 내려고 노력한 적도 없다는 것이죠. 그는 무명한 자였어요. 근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유명해졌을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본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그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 노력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경배하고 기도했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인생이 성공하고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높이 불러야 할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왜 예수의 이름을 높여야 합니까? 오직 예수의 이름에만 사람을 구원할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와 사망에서 자유케 할 수 있는 유일한 이름도 예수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벌벌 떨고 사단이 그 권세 앞에 엎드려 예수의 이름만 불러도 사단이 떠, 귀신들이 떠나가게 되는 이름, 오직 예수의 이름밖에 없죠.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는, 예수의 이름을 세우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얼마 전에 신보라라고 하는 개그우먼에 대한 쇼츠를 봤어요. 쇼츠가 뭔지 아세요? 유튜브에서 짤막하게 동영상으로 어떤 것들을 전하는 내용을 만들어 놓은 걸 쇼츠라고 하는데요. 그냥 우연히 보았어요. 신보라라고 하는 이 개그우먼이 굉장히 한때 유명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방송에 나오질 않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신보라가 방송에 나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유가 이와 같았어요. 그가 시상식에서 상을 타고 남들보다, 다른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너무 과하게 예수를 드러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가 이런 표현을 썼어요. 예수님의 피로 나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와 같이 수상소감을 했다, 했고, 그리고 이 연유로 방송사에서는 그녀를 손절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 진짜 그 이유 때문에 그 이유로 방송에 나오지 못했는지는 모르지만 만약에 그 이유가 맞다면 여러분 얼마나 멋있는 크리스천입니까? 자기의 이름, 자기의 유명세는 잃어버릴지라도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다면 그녀는 그것이 자기에게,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녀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신보라 자매를 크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이름을 세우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의 이름을 세우면 그가 나를 세우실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처럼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는요, 자기들의 성과 탑을 건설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제단을 쌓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탑을 최대한 높이 건설했습니다. 홍수가, 홍수로 인류가 멸절당하는 것을 경험했기에 하나님이 어떤 홍수를 내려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성, 침수되지 않는 높은 탑을 쌓아 올리고 올렸던 것이죠. 얼마나 높이 올렸을까요? 사 절을 보면 그들의, 그들의 마음에서는 하늘에 닿을 정도라고 했습니다. 하늘에 닿을 정도로 그는 높이 높이 쌓아 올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 재밌습니다. 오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그들의 탑을, 하나님이 저 하늘에 계시거든요. 그들은 하늘에까지 닿게 하려고 탑을 쌓았는데 하나님은 그들이 하늘에까지 쌓았다고 말하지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오셨어요. 이만큼 내려오면 보이겠지 하고 내려왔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더, 더, 더 내려왔습니다. 그들이 하려고 하는, 그들이 쌓아 올린 상아탑은 거대하고 어마어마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도 작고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이죠. 아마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완전 자율주행차가 나올 겁니다. 주소지만 입력하면 목적지까지 우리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도착하는 시대가 멀지 않았어요. 곧 올 거예요. 가까운 미래에 아마 이천삼십 년 이후에 하늘을 나는 자동차들도 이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관광을 세계가 아니라 우주로 나가는 시대도 열릴 겁니다. 물론 화성까지 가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얼마나 과학이 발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의학의 발대로, 발달로 지금 백 세 시대를 열어놓았습니다. 이제 곧 백이십 세 시대를 열어가겠죠. 대단한 개발을 하고 대단한 진보를 보이고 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고작 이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그들이 말이 하나였고 언어가 하나였기에 소통하여서 연합하여 탑과 성을 건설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칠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러분, 여기 있는 표현을 들어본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셨느냐? 내려오셔서 구음이 하나인, 입이 하나고 말이 하나인 그들의 입을 살짝 건드렸을 뿐인데 수만 가지의 언어로 그들이 말하여 소통이 되지 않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내려오셔서 살짝 터치하셨을 뿐인데 일이 중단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방향을 살짝 바꾸셨을 뿐인데 그들의 역사는 끝이 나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할 존재인가요? 하나님이 뛰고 있는 내 심장을 살짝 건드리면 심장마비로 죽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넌 여기까지라고 하는 이 두 마디 말씀이면 우리는 오늘이 끝입니다. 한치 앞도 모르는 하루살이 같은 우리 인생이 우리 아닙니까? 한 청년이 있었어요. 이 청년이 서울대 학사, 석사를 조기 수석 졸업하고 미국의 하버드에 가서 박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사십도 안 되었는데 그가 이제는 에스대 교수로 내정되어서 이제 내일이면 한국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명성을 날리고 승승장구할 것을 기대해 갖고 있었는데 돌아오기 하루 전날 이유 모를 병에 쓰러져서 하루아침에 식물인간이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었어요. 너무나도 자랑스럽던 그 아들의 이름이 이제는 공든탑이 무너지듯이, 무너지듯이 무너져 내려버렸습니다. 우리가 쌓아 올린 바벨탑, 견고하고 무너지지 않을 자신 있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탑을, 어떠한 성을 쌓아 올려야 될까요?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십이 장 칠 절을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십삼 장 사 절 같이 읽습니다. 그가 처음으로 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clears throat> 십삼 장 십팔 절 이에 <clears throat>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며 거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은요, 가는 곳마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제단을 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지금 그가 조카 롯을 구출하고 그가 왕들을 전멸시키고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멜기세덱 제사장에게 나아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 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취하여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 <clears throat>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창세기 십오 장에서도 그는 지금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를 위한 성을, 탑을 쌓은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성과 탑을 건설했던 그들과 제단을 쌓았던 아브라함의 차이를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창세기 저자는 십일 장에서 이 두 인물과 두 그룹을 그냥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닙니다. 극명하게 대조되는 그들의 삶을 드러내고자 이 둘을 한 장에 모아놓은 겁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탑을 건설하다, 우리가 읽을 때 한글 성경에는 건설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근데 이 건설하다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바나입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제가 안내서다가 봤는데 필리핀 바나이의 교회를 지켜 주십시오라고 했는데 이 바나, 이 기억하겠죠? 바나. 바로 이 건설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바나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다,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다라고 할 때 이 쌓다라고 하는 단어가 바나입니다. 똑같은 단어가 지금 그들에게서 나 등장하고 아브라함에게서 등장합니다.
같은 단어를 어떤 무리들은 자기들을 위한 성을 쌓았고 같은 단어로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았던 것이죠. 그들은 성을 쌓았으나 무명해졌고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위해 쌓았는데 그가 유명해졌습니다. 그들은 성을 쌓아 흩어짐을 면하려고 했지만 흩어지게 되었고 여호와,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그가 거부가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자가, 자녀가 성공한다는 책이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우연히 이제 제 거실에서 어저께 밤에 새벽에 이제 설교 준비를 마무리하면서 옆에 책장이 있거든요. 책장을 우연히 딱 보는데 그 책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예배하는 자녀가 성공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보았어요. 살짝 보았어요. 예전에도 봤지만 봤는데 딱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었어요. 구절이 있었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자녀들에게 예배의 중요성을 가르치지 못하는 부모들의 태도가 가장 큰 문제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과거에 부교역자로 다른 교회에서 있으면서 중등부도 섬기고 고등부도 섬기고 청년들도 섬기고 뭐 소년부도 섬겨보고 다양한 부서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르쳐 와 보지만 공통되는 문제가 있어요. 자녀들에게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를 가르치는 예수 믿는 부모가 너무 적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가야 한다, 교회를 가라, 강압적으로 용돈을 안 주면서까지 교회는 가야 된다라고까지는 말하는 부모는 있지만, 그러나 이 예배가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쌓아야 할 탑 중에 가장 중요한 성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부모가 너무나도 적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 있는 청년들을 보아도 현저히 느껴집니다. 남들 눈을 의식해서 겨우 앉아있는 청년이 있고요. 알바 때문에 교회를 안 나오는 청년이 있고요. 일 때문에 교회를 등한시하는 청년이 있고요. 교회가 재미없어서 안 나오는 친구가 있고요. 교회에서 너무 일을 많이 시켜서 또 안 나오는 친구가 있고요. 교회에 청년이 없어서 교회를 안 나오고요. 청년 예배가 없어서 다른 교회를 가는 청년들이 한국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렇게 만든 게 저는 청년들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부모의 문제이고 목사인 저의 문제이고 교회의 문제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다 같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왜 권사고 장로고 목사인데 자녀들이 삐뚤어 나가고 교회 안 나가고 하나님을 안 믿는 이런 일들이 왜 발생할까요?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더 이상 나는 믿고 싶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교회 안에서는 신앙인인데 가정에서, 사회에서, 직장에서, 밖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 않은 거룩함이 없어요. 세상 사람과 똑같이 자기 이름을 내고 자기 인기를 따라가고 자기의 정욕을 따라 움직이고 자기의 욕심대로 인생을 살려고 하고 하나님조차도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도구로 사용하여 내 인생의 출세와 성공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쓰는 우리들의 모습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자녀들이 무엇을 쌓아 올려야 할까요? 성공의 탑입니까? 물질의 탑인가요? 출세의 탑인가요? 결혼과 자녀의 탑인가요? 노후 보장의 탑인가요? 이것을 쌓아 올리는 것이 우리 인생에 중요한가요? 네, 물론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이거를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의 제단을 쌓아 올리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아 올리는 인생을 결단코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예배의 성공자였다면 그의 아들 이삭 또한 예배의 성공자입니다. 이삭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성경에서도 두드러지게 나타나 보여지진 않지만 그의 삶으로 깊이 들어가서 성경을 묵상하다 보면 이삭이야말로 얼마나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예배자였는지, 그는 하나님 앞에 서 있던 자예요. 우리가 이 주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 자리에 초청하여 그분을 모셔드리고 내 삶과 내 인생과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나를 제물 삼아 드리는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이 예배가 주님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